오, 대박.
대박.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와.
완전 웃겨.
지금 여기 보시고 있는 스크린은 타자인데
이렇게 막 게임에 승리합니다.
이건 유민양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엔터만 눌러도 게임이 이깁니다. 게임을.
자, 지금 20단계인데요.
대박이죠?
잘생긴 서울입니다.
맞습니다.
무슨 우와. 완전 웃겨.
알포 선수가 나왔습니다.
알포.
알포가 죽었군요.
네. 데뷔가 나왔습니다.
데비 선수가 나왔습니다.
1.
데비 선수가 졌군요.
바보 노이 선수가 나왔습니다.
노이 선수가 나왔는데 노이 선수가 졌군요. 미트위니 선수가 나왔는데 졌군요.
<laughs>
제가 계속 이기겠네요. 건우가 저입니다. 노이가 또 나왔는데 졌네요. 다니엘이 나왔네요. 오,
어릴 때 목숨을 잃어버렸네요.
미트위니가 나왔네요.
저거 다 아니야?
시즈스타가 나왔네요.
네, 2000.
엠마가 나왔네요.
<coughs> 어제. 바보 노이가 나왔습니다. 우수.
우수입니다.
우수입니다. 좋네요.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유인 선생님, 못하는 것 같으니까 제가 터치해드릴게요.
네. 네.
됐습니다. 유인 선생님 시작합니다.
오, 다니엘이 빠졌군요. 예.
엠마가 있네요. 데비 선수!
예.
엠마 선수!
위티니.
위트위니 대 건우 선수입니다.
오.
건우 선수가 이겼군요. 엠마 대 건우 선수입니다. 건우 선수가 이겼네요. 데비 대 건우입니다. 건우 선수가 이겼네요.
오.
위트위니 대 건우 선수입니다. 건우 선수가 방금 이겼습니다. 아이포 선수 대 건우 선수입니다. 건우 선수가 이겼군요.
유튜브에 올려야지, 이거지.
올릴 거야?
어.
올리는 거 알아?
나 알아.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어. 네. 게임이 승리했네요. 네, 됐습니다. 아니에요.
위트위니 선수,
위티니. 위티니.
엠마 선수.
대마선수. 네! 에이, 우승까지 갔군요. 윤건우님, 해보세요. 윤건우님 차례입니다.
네,
윤건우님.
제 엑스트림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최우수까지 진짜 가보기예요.
네.
최우수까지 가보기. 오.
761점입니다. 761점에서 832점까지 올랐네요. 최고 좋습니다. 903점이 되었고요. 1024점이 되었습니다. 1095점이 되었습니다. 1171점이 되었습니다. 1242점이 되었습니다. 1445점이 되었습니다. 1415점이 되었습니다. 1485점이 되었습니다. 1561점이 되었습니다. 1629점이 되었습니다. 최고로 높아가 있네요. 3000까지 가보기. 대박. 오, 최고 점수를 내네요. 우수 단계. 우수가 되고.
오. 제우스 됐네요. 이제 됐다. 제우스.
우와.
최우수가 되었습니다. 와, 동영상 마쳤네요. 마치겠습니다. 윤건우님 열심히 이렇게 했습니다. 핫바이.